오케이, 놓고. 오케이. 안녕하세요, 크락션입니다. 오늘 충남 당진에서 짐 한 마리 싣고 왔거든요. 내일 아침에 짐 내리고 어 저희 영원한 뭐 동반자 있죠, 아싸 형님하고 이박 삼일간 오토바이 투어 가기로 했습니다. 어디로 가느냐? 저 강원도 고성 통일전망대 있죠, 그까지 올라가기로 했습니다. 동해안에서 보면 최고 북단이더라고요. 강원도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쭉 갔다가 오기로 했습니다. 굉장히 빡빡하고 힘들고 고된 일정일 걸로 예상되는데 그래도 형님하고 둘이서 뭐 오토바이 타고 휴가 잘 즐기다 오겠습니다. 오토바이 영상은 되도록이면 안 찍고 싶어요. 왜냐면 분량 자체가 너무 많으니까 편집해야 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. 그래서 오토바이 편집 자체는 너무 힘들어.
근데 제 구독자들을 보면 간간히 오토바이 영상도 좀 자주 올려주세요, 대리만족해서 좋아요, 뭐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이 오토바이 영상은 또 형님하고 저하고 이 여행 간 거 추억의 한 일기장처럼 그렇게 기억이 될 거니까 이번 이천십구 년 여름 휴가 뭐 투어 가는 거는 영상 촬영해서 편집해서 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가야 되니까 오늘 타이어 공기압하고 또 체인에 루브 좀 칠했습니다. 뭐 어쨌든 내일 무사히 갔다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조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휴가철이잖아요. 완전 지금 휴가 피크철인데 가족들과 다들 피서지에서 즐거운 뭐 여행하고 계십니까? 피서지 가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다들 아시죠? 자나깨나 안전운전.